안녕하세요, 베란다농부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요 무희단풍 두분재들 이번에 설 추석 명절에 제가 1박 2일 자리를 비워야 되는데 요대로 두고 가면 불안불안해서 큰 분에다가 분채로 심어놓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두 개 분 예쁘게 한번 심어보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쓸 분은 미주분 하나, 청광분 하나입니다. 사용할 용토는 온리 마사토 일단 슬슬슬슬 바닥에 깔고요. 한번 대보겠습니다. 어느 분이 어디에 잘 어울리는지. 조금 더 깊은 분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묻어보죠. 이렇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잘 어울리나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정면, 이렇게 하니까 좀 이쁜 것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조금만 더 위에 올려봅시다. 흙을 조금만 더 위에 올려봅시다. 나름 괜찮습니다. 자, 다음은 미주분에 바닥에 흙 없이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그래도 불안한 것보단 뭐 하나라도 해놓고 가는 게 훨씬 낫네요.
자, 오, 올랐네. <laughs> 좀 모자란 것 좀 채우고. 어떠나요? 자, 이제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1박 2일 동안 물마름 없이 잘 버텨주길. 어차피 자동 관수로 물을 한번 주긴 할 건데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준비하는 겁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인데도 불구하고 몸값은 좀 사악한지라 신경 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몸값이 사악해요. 무희단풍이라 그러는지 품종이 품종인지라. 자, 오, 생각보다 이쁘다. 생각보다 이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해서 예쁘게 한번 배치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마쳤습니다. 생각보다 예쁩니다. 잘 어울리네요. 뭔가 포인트도 하나 주고 싶은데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안 어울리나? 안 어울립니다. 그냥 이렇게 하나 놓죠. 자, 이렇게 무희단풍 두분재 분에 한번 묻어봤습니다. 이대로 내년 봄까지 가겠습니다. 겨울에도 어차피 이런 식으로 보호 조치는 필요했으니까요. 이대로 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